좋아, 심해.
오십 분 만에 잤네.
아니야, 저는 아침에 틀어서 있더라고.
아, 진짜로?
아니, 취침 시간 일단 틀 꺼지고 아침에 알람 듣다가 얘가 켜졌나 봐.
어, 이건 뭐야?
아, 너무 무거워. 초콜릿.
아, 이게 그거구나, 술?
아, 준영이 주려고. 네. 무슨 보부상도 아니고 진짜.
진짜 뭐 팔러 오셨어요?
아, 미어캣 간식이랑.
이렇게 간식 팔려고요?
네. 덥다, 오늘.
골라 먹고 있어요.
아기 돼지가 망치로 늑대를 물이 탔어요. 이렇게.
아, 자기만 자기만.
아기 돼지가
자기는
아기 돼지가 망치로.
아기 돼지가 망치로 늑대를 물리쳤지?
이렇게.
에 그렇게 하면은 아니 아니.
콩콩콩.
우리 뽀뽀 열 번 할까? 뽀뽀 열 번 하자. 재야 손 조심.
콩콩콩콩.
뽀뽀 열 번 하자.
하나, 둘,
재야 잠바 입고 나가자. 일로 일로 일로. 나가요.